안녕하십니까. 20대 대통령 예비후보로 나선 최대집입니다. 오늘은 집권 여당의 대선 후보로 이재명 후보가 이미 확정이 됐고, 지난 11월 5일 날 제1야당인 국민의힘 후보로 윤석열 후보가 확정이 된 이후 11월 10일입니다. 현 시국을 맞이해서 앞으로 가장 중요한 일들이 무엇인가, 또 대통령 예비후보로 나온 저 최대집이 어떤 점에 가장 집중해서 앞으로 선거 전쟁을 치러나갈 것인가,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일종 선언이라고 할 만큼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의 양당 체제를 부숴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지난 노태우 정부에서 3당 합당이 이루어진 이후로 그 이후로 계속됐던 신한국당, 한나라당, 그 이후로 이제 새누리당, 현재 국민의힘까지 계속됐던 이른바 보수 우파 정당하고 그리고 민주당 계열의 그런 어떤 정당, 이 양당 체제가 30년 이상 우리나라 정치사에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양당 기득권 체제를 기본적으로 지금 타파를 해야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 국민적 요구들이 벌써 십몇 년 전부터 저변에서, 국민 일반의 저변에서 계속 들끓어왔습니다. 하지만 특정 정치인, 특정 정치 세력이 그 국민들의 뜻을 담아서 하나 그 뜻의 담지자로서 이 정치 현실에서 새로운 정치 혁신, 정치적인 어떤 개혁을 이루어내지 못한 그런 어떤 지금 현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집권 여당에서 이재명 후보를 지금 선출을 하고, 그리고 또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180석에 가까운 정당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들의 어떤 의회주의 파괴, 민주주의 부정, 강압적인 입법권의 행사, 사실상 독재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민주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사람이 독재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그런 어떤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개발 비리 의혹에 휩싸인 사람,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도덕성 그런 문제에 휩싸인 사람을 자신들의 대통령 후보로 내세웠고, 국민의힘 역시 이번 경선 과정을 거치면서 기존의 어떤 당내 강한 어떤 조직 기득권을 갖고 있는 중진 의원들하고 많은 어떤 지역 당협위원장들이 자신들이 갖고 있는 기득권으로서 우월적이고 독점적인 지위를 이용을 해서 당 경선이 아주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보수계열 정당에서 오랜 실제 경험과 또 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는 저는 현장에서 그런 많은 제보들 또 그런 말씀들을 들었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공격하자 그런 차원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사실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이 양당이 최근 30년 이래로 이번에 제가 이제 직접 대선에 참여하면서 우리나라 선거운동, 대선, 총선, 지방선거 게임 룰은 뭐냐? 정치관계 3법입니다. 공직선거법, 정당법, 정치자금법, 이 정치관계 3법 계속해서 변화를, 법이 계속 개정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있었죠. 이 정치관계법을 보니까 기본적으로 자기들이 어떤 이미 기득권, 늘 총선에 참여하면서 1당, 2당을 하는 두 양당이 양당의 기득권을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새로운 정치 세력이 나타나는 것을 되도록 어렵게 하는 방향으로 선거법, 정당법, 정치자금법들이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점점 개정이 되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고 자신들의 어떤 기존 정치 세력들이 새롭게 계속해서 국회의원이 되고 주요 정당을 구성하고 새로운 정치 세력들은 나오기 힘들게 만들고 이런 방향으로 계속 법들이 유지가 되거나 개정이 되어왔다는 것을 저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고 이번에 게임 룰을 제가 검토하는 과정에서 분명하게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정리를 확인을 하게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양당 체제로는 더 이상 국민들의 이 정치적인 개혁에 대한 간절한 열망을 담아낼 수가 없다. 이것을 이번 대선 과정을 통해서 저는 분명하게 이 양당의 행동들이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양당 체제를 말 그대로 부숴버려야 됩니다. 타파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누가 할 수 있느냐? 복잡할 것이 없습니다. 바로 국민 여러분들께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을 말과 글로 표현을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각종 여론조사와 투표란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의 발과 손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바로 이 정치적인 개혁, 정치 교체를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양당 체제 하에서 국민들의 표를 얻기 위해서 무분별한 포퓰리즘 공약들, 선심성 공약들이 남발이 되고 있습니다. 한 번 선거를 치룰 때마다 나라의 근간이 되는 안보, 경제 이런 것들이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릴 정도입니다. 이래가지고 나라의 존립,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도대체 지켜나갈 수 있겠는가, 그런 의문이 드는 대선, 총선, 이런 어떤 국가의 중요한 선거들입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에서 가장 중요한, 이 시국에서 중요한 우리의 정치적인 목표, 이 양당 체제를 철저하게 부숴버려야 된다. 그 제일 선봉에 지금 자유보수당을 창당하고 있는 저 최대집이 서겠습니다. 함께 할 사람들, 정치 일선에 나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함께 하고 싶어하는 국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불어민주당이라는 집권 여당하고 제1야당인 국민의힘, 이렇게 양분되어 있는 양당 체제를 확실하게 타파해서 기득권, 정치 기득권을 무너뜨려버리고 새로운 어떤 정치 세력을 만들어서 대선에서 새로운 정권을 탄생시켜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년 보수 신당론. 두 번째는 상식적으로 냉정하게 얘기해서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그리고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 이분들이 대통령감이 되는 사람입니까? 대통령 자질론, 대통령 깜론에 대해서 제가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정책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 특히 이재명 후보의 정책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유튜브 방송에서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도 제가 조만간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를 할 것입니다. 정책적인 부분은 일단 추후에 논의를 하더라도 이재명 후보 자신의 형수님께 그런 어떤 욕설을 하는 사람, 욕설을 들어보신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정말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돼도 괜찮은 겁니까? 윤석열 후보 경선 과정에서 전 국민에게 공개되는 경선 후보 토론회에서 손바닥에 왕자를 쓰고 나와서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정말 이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이 돼도 되는 겁니까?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공화당의 경선 후보가 자기 손바닥에다 킹자를 써서 나와서 공개 토론회에서 토론하면서 그게 노출이 됐다. 그 사람은 미국 정치계에서 그걸로 그냥 정치 생명이 끝나는 겁니다. 그게 무슨 해프닝입니까? 집 주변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분이 뭐 저기 덕담 비슷하게 해서 그걸 써줬다. 이걸 도대체 믿으라는 겁니까? 그래서 정책적인 부분으로 들어가서 제가 비판을 하기 시작하면 훨씬 더 강력하고 근본적 비판을 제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짧은 시간 안에 제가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는 제가 판단할 때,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판단할 때 대통령감이 아닙니다. 대통령 자격이 없다는 것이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도 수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미 공감하고 납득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지금도 그렇게 활동을 해왔지만 기존의 양당 기득권 체제를 부숴버리는 일하고, 그래서 새로운 보수 신당으로 이번 대선에서 새로운 자유민주 정권을 창출해내는 일, 그거하고 대통령감이 안 되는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는 일을 없도록 하는 일, 대통령감이 안 되는 사람들, 대통령 자질이 되는 사람이 우리나라의 제20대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물론 저 역시 대선에 나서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국민 여러분께 합리적이고 또 객관적이고 이성적 판단을 구할 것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제가 가지고 있는 정책, 그리고 저의 뜨거운 진심과 간절한 열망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어서 여러분들의 선택을 구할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차원에서 저의 앞으로 대선 전쟁에 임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또한 지금 이 시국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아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가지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현장에서 있을 행사, 그리고 각종 저의 정치 사회적인 투쟁, 그런 데 있어서 그 두 목표를 향해서 제가 앞으로 아주 강력한 투쟁을 행동으로 보여드릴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